안녕하십니까, 강동원 변호사입니다. 이번에는 승소 사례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수원 장안동에는 백십일 다시 몇 구역, 뭐 이제 그거는 나중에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정확히 찝어서 말씀 못 드리니까 수원 장안에 있는 재개발 구역인데, 요거는 저희 의뢰인들이 현금 청산자예요. 재개발 현금 청산자인데, 어, 이게 이제 뭐 수용 재결까지 다 끝나고 저희한테 오셨어요. 그래서 금액을 올리자 해가지고 왔는데 보니까 뭐 올릴 여지가 있어서 수용 재결 금액 증액 청구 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 조합이 우리 의뢰인들한테 손해배상청구 소송이 들어왔어요. 뭐냐면 당신들이 안 나가고 있는 동안, 그러니까 원래는 지방 재개발 같은 경우는 지방토지수용위원회에서 금액이 결정되고 공탁이 되고 나면 원래 나가야 되잖아요. 뭐 많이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근데 안 나가, 보통 한두 달 정도 안 나가고 있으면 크게 상관이 없는데 우리 의뢰인들 한 육 개월 정도 안 나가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그 다음에 나가셨어요, 이제. 그래서 그 안 나간 기간 동안에도 손해배상 청구를 했습니다. 보통 재개발 조합들이 이제 나가기만 하면 자기 어떤 사업 진행할 수가 있으니까 그 안 나간 기간 동안에는 크게 뭐 손해배상청구 소송을 한다든가 그렇진 않아요. 그런데 이 조합은 뭐 이제 그게 사이가 안 좋았는지 소송을 했더라고요, 이제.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우리 의뢰인들이 당연히 이제 지토위 재결과 재결 금액이 공탁되고 나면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갔으니까 그 기간 동안에는 손해배상 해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 금액, 그 금액은 임, 그 기간 동안에 대한 해당 토지에 대한 임대료 정도 내야 돼요. 맞는데 이 곰곰이 보다 보니까 주거이전비, 이주정착비, 이사비 같은 걸 안 받으셨었어요. 근데 조합들이 관행적으로 주거이전비, 이주정착비, 이사비는 나중에 따로 줍니다. 이거, 이거 뭐 재결 신청 대상도 아니기 때문에 따로 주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은 자기들이 그 보상금만 공탁했다가 나가야 되는 건데 왜 안 나가냐. 그래서 저희는 주거 이전비를 안 받았는데 왜 나가냐. 주거 이전비는 말 그대로 주거를 이전하는 데 쓰는 비용이고 이사도 이사하라고 주는 비용인데 이주정착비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그거를 받아야지 나가는 거지 왜 그러냐 해가지고 막 다퉜는데 결국 판결 나오는 거는 그 헌법재판소 판결이나 그러니까 결정이나 대법원 판결의 취지상 주거이전비, 이주정착비, 이사비는, 이주정착비, 이사비는 그 재개발 구역 내 주거용 건물을 가지고 있거나 살고 있는 사람들의 이제 그 주거 안정을 위해서 주는 사회보장적 성격이기 때문에 또 안전보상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미리 줘야 된다. 그래야지 이사 가야 된다는 거를 인정을 받았고, 그래서 그것도 받지 않은 상태라면은 지토위에서 건물, 재결 금액이 공탁됐다고 하더라도 주거이전비, 이주정착비, 이사비를 받지 않은 상태라면은 살 수 있는 권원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다 이겨가지고 판결이 났고요. 제가 아마 이번 주에 판결 확정될 것 같은데 조합이 아직 항소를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승소를 할까 아마 요게 지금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방배 육 구역, 서울 방배 육 구역에서도 세입자한테 이제 명, 거기는 명도 청구 소송이었는데 나가라고 했었는데 주거이전비 못 받았으니까 안 나간다 그랬는데 일 심에서 지고 이 심에서 이겼거든요. 지금 삼 심 올라가 있는데 이거는 어, 명도청, 아, 저기 손해배상청구 소송, 임대료 정도 손해, 손해배상청구 소송을 했는데 우리는 낼 필요 없다. 왜? 주거이전비, 이주정착비, 이사비를 못 받았으니까 이제 구조가 같잖아요. 이제 이거를 먼저 받아야지만 나가야 되냐가 쟁점이 되는 거였는데 점점점 하급심 들어서 이제 이게 이제 그 받아야지만 나가야 된다는 판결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아마 대법원에서 정리가 될 거는 같은데, 혹시 요건 관련해가지고 명도소송이나 손해배상청구 소송을 당하신 분들은 이런 논리를 이용해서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